아, 씨발. 로드 삼 단 분리. 아, 아, 부러졌어. 로드가. 어? 아, 로드 또 부러졌네. 와, 나 환장하겠네. 뭔 로드가. 아니, 뭔 로드가 이렇게 잘 부러지지, 요새. 아, 미치겠네. 안녕하세요, 허니와하비입니다. 어, 초, 영상 초반에 보셨듯이 제가 지금 낚싯대를 세 개나 분질러 먹었어요. 하나는 작년에 챔질하다가 부러졌고, 나머지 하나는 이 주 전에 캐스팅하다가 부러지고, 캐스팅 하는데 그냥 부러졌어요. 그리고 이제 또 나머지 하나는 저번 주에 액션 주다가 그냥 똑 하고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아, 로드를 보증 처리를 받으려고 했더니 이미 한 대는 두 번이나 부러졌던 거기 때문에 뭐 거의 오십 퍼센트에 되는 보증비를 내야 됐고, 나머지 한 대는 보증서가 있어서 알아보니까 삼십 퍼센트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원피스를 주로 쓰기다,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보증비가 좀 비싸요. 비싸서 아, 그냥 로드를 딴 걸 좀 알아볼까 하다가 어, 좀 한참 검색을 해보는 과정 중에 어, 지금 화면상에 보이시는 로드를 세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지금 보시면 스펙이 하나는 엠엘대, 하나는 엠대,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엠에이치대입니다. 이렇게 총 세 대를 구매를 했는데, 어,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국산 유양산업사라는, 어, 이제 좀 잘 알려지지 않았을 수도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 어, 스키머라는 제품이에요. 제니스의 스키머라는 제품이고, 어, 로드가 가격이 이제 소비자가가 원래 삼십만 원, 그러니까 이십에서 삼십만 원 사이인데, 지금 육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엠에이치대 같은 경우에 육만 원, 육만 원대 이제 육구 사이즈를 구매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제 육구 사이즈 밑으로 구매하실 거면 조금 더 싼 걸로 알고 있어요. 육만 원대고, 그리고 이제 엠엘대랑 엠대는 오만 원대로 결제를 해서 이 세 개를 해서 십육만 이천 원인가에 구매를 했습니다. 세 개 다 택배비 포함해서 십육만 이천 원에 구매를 했고, 어, 이 로드가 정보가 굉장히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 까서, 어차피 디자인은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디자인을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하나를 오픈해서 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어, 이제 오, 육만 원대 그 돈을 주고 살만한지 제가 한번 오픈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원래 세일을 하기 전에 원가가 이십 얼마 정도 해요. 그리고 이제 다양한 스펙을 파는데, 어, 이제 spinning도 있고 베이트 로드도 있는데, 저는 지금 베이트 로드만 구매를 했고요. 베이트 로드도 지금 스펙이 요게 이제 엠엘 같은 경우에는 한 구 센티미터가 더 긴 스펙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요 엠엘, 엠엘 때는, 어, minnow 전용으로 쓰기 위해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일부러 짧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짧은 걸로 구매를 해서 이제 액션 주기 조금 더 좋게 그런 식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일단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는, 아니, 나와라. 어, 이거 진짜 이 가격대에 이런 옵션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자, 일단 이렇게 박스를 오픈해서 로드를 꺼내봤습니다. 이제 구성물을 보자면, 이건 보증서 같은데, 아, 보증서가 있네요. 보증서가 있고, 보증서 규정을 보시면, 어, 이제 세 마디 이상으로 이루어진 낚싯대는 한 자리 안에 백 퍼센트 보증을 해주고, 이제 원피스는 이제 백 퍼센트 보상을 해주고, 이제 투피스 같은 경우에는 한 절번에 한해서 백 퍼센트를 보상한대요. 그러니까 아래든 위든 부러진 게 한 군데라면 백 퍼센트 이제 무상 보증을 해준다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칠 년 보유 규정으로 단종 제품만 이제 본사로 문의해달라고 돼 있는데, 어, 괜찮네요. 일단 이 보증 내용이, 어, 상당히 국산 로드 치고는 되게 좋네요. 일단 로드는 이 보증서가 하나 들어있고요. 자, 보증서 말고도 들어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깜짝 놀랐는데, 자, 첫 번째로 벨트가 들어있습니다. 이 벨트 아시죠? 로드 벨트. 로드 벨트가 하나 이렇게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탭을 보호하는 탭 캡도 들어있습니다. 와, 이것도 돈 주고 살려면은 꽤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로드 탭을 보호해주는 이렇게 주머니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와, 이 구성에 오만 원대의 로드라는 게 조금 믿겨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디자인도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빨간, 빨간 로드에, 자, 흰색과 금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이제 옛날 감성을 일으킬 수 있는 요 바늘걸이가 수작업으로 튜닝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안 쓸 땐 접을, 접을 수도 있고, 어, 이거 굉장히, 굉장히 나쁘지 않으네요. 자, 그리고 요 스펙을 보면, 요건 이제 엠엘대인데, 육삼이 엠엘대예요. 육삼이 엠엘대인데, 어, 이게 지금 fast 타입인지 슬로우 타입인지 레귤러 타입인지, 어, 그건 적혀 있지가 않아요. 어떤 타입인지는 제가 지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국산 제품이고요. Made in Korea가 여기 적혀 있네요. 적혀 있고, 요거는 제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거를 해서 여기는 대충 붙여놓고, 어, 일단 이 저는 굉장히 원피스를 선호하는 사람인데 원피스가 요 가격대에 이런 릴이 없기 때문에 일부러 투피스를 구매를 했고요. 자, 릴 시트를 보여드리자면은, 어, 굉장히 유광빨에 이쁩니다. gunmetal 색깔로 굉장히 이쁘고, 어, 이제 그립은 one grip입니다. One grip, 코르크 one grip이며, 어, 이게 지금 사용하는 게, 어, 가이드가 이제 후지 가이드로 알고 있는데, 약간 이제 가성, 가격이 조금 싸서 그런가 이 코르크의 상단 부분에 약간 좀 깨짐이라 그래야 되나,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금이가 있어요. 코르크가. 뭐 근데 그런 건 뭐 이 가격대에서 크게, 제가 주고 산 가격대에서 크게는 이제 뭐 따질 건 아닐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제가 이제 원가를 주고 이십 얼마 주고 샀다 그러면 이렇게 제품이 왔다면 좀 화가 날 것 같아요. 이 코르크 부분이 아래가 굉장히 마감이 안 좋습니다. 막 여기 보시면 울퉁불퉁하게 지금 마감도 깨끗하게 안 돼 있고 좀 막 갈라져 있고, 자, 그리고 로드 자체는 뭐 그렇게 뭐 도장면도 약간 여기 보시면 균일하지가 않아요. 흰색과 빨간 <laughs> 라인이 이 마스킹 하셨던 분이 마음이 조금 삐뚤렀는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그래도 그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자, 요게 이제 fast 타입인지 레귤러 타입인지 슬로우 타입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절대 끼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이절대를 아래 가이드랑 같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사선으로 껴서서 돌려서 이렇게 체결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돌려서 체결을 하시면 만약에 이 부분에 이물질이 있다면 돌리는 과정 중에 벌써 이렇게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항상 로드 이절대 결합하실 때는 바로 위에서 꼽는 것보다는 양쪽을 이렇게 비틀어서 잡고 비틀어서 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fast 타입인지 이제 슬로우 타입인지 제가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흔드는 장면은 영상에 안 나오는데, 어, 일단은 초리대 앞부분이 좀 탄성이 있는 걸로 봐서는 fast 타입인 것 같아요. Fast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이 taper 타입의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따로 자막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제 fast가 있고 슬로우가 있고 레귤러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뭔 차이냐면, 어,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맨 앞부분만 갖고 있다고 쳤을 때, 이 맨 앞부분을 봤, 보셨을 때 fast는 여기 이제 앞부분에서 들어가는 게 이 부분이 이제 힘을 받고 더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 이제 루어 낚시를 할 때 감도를 더 잘 느낄 수 있는 게 fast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 앞에 부분이 힘을 받는 구간이고, 그럼 이제 레귤러는 그 앞에 부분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힘을 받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루어를 섬세하게 움직일 때는 저희가 초리대 끝부분으로만 작업을, 낚시를 거의 하기 때문에 루어 낚시에서는 fast 타입이 유리하고요. 자, 이제 레귤러 타입은 이제 슬로우 타입과 fast 타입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슬로우 타입은 이 로드 전체가 연질이 이제 더 강해서 로드 전체로 힘이 분산되면서 더 많이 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찌낚시 같은 거에 어울리고 이제 루어 낚시는 별로 안 어울리는 그런 액션, 액션 타입의 이제 로드인데, 어, 이제 요 taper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마다 선호하는 게 조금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fast 타입을 선호합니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좀 마감이 좀 떨어지긴 하네요. 뭐 여기 이런데 좀 까져 있고 한데, 어, 그래도 요 가격대에 부담 없이 쓰고 또 보증 처리도 되고, 기타적으로 이제 릴, 벨, 릴 이제 벨트랑 지갑까지 다 주니까 이렇게 부가적인 옵션도 이렇게 주니까 나쁘지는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요 릴은 제가 최대한 주력으로 사용해 보려고 해요. 왜냐면 지금 제가 M대 두 대가 부러지고 엠에이치대 한 대가 부러졌기 때문에, 물론 이제 다른 대체할 로드도 있긴 한데, 어, 이제 제가 요거를 산 이유는 전용 로드로 쓰려고 샀어요. 지금 요 스펙 같은 경우에, 엠엘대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 그램 미만의 이제 minnow를 사용하려고 산 거고, M대 같은 경우에는 범용으로 쓸 건데 이제 십 그램 이상의 루어와 minnow와 이제 hard bait crank라든지 그런 거와 이제 spinnerbait 와이어 이제 루어 종류를 쓸 거고요. M대는. 엠에이치대는 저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쓸 채비가 big bait를 한번 써보려고 일부러 엠에이치 좀 긴 걸 사봤어요. 육구대를 육 점 구짜리를 사봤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저는 big bait를 엄청 무거운 걸 던지지 않기 때문에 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서 뭐 알리바마랑 뭐 밀어치기용으로 그냥 사봤습니다. 뭐 쓰다 부러지면은 보증 처리 받고 뭐 나중에 또 세일을 하면 또 사는 그런 생각으로 일부러 그냥 엠에이치까지밖에 안 팔아서 엠에이치 때까지만 구매를 했습니다. 어, 지금 가성비 로드를 찾으신다면 일단은 제가 써보진 않았어요. 저도 오늘 받았기 때문에 이게 정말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어차피 아까 설명드렸듯이 다 hard bait용 낚시를 하기 위해서 산 거기 때문에 감도가 그렇게 필요 없습니다. 감도가 그렇게 필요 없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합니다. 만약에 저와 같이 이렇게 웜 낚시가 위-, 주력이 아닌 hard bait 낚시를 하실 분이라면 어, 이 가격대에 이제 부담 없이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로드가 아닐까 싶어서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스펙을 제가 이제 자막으로 띄워드릴 건데, 스펙에 보시면은 같은 스펙인데 한 구 센티미터 정도가 더 긴 로드들이 있어요. 그런 건 이제, 어, 이제 액션을, 이제 hard bait 액션 jerking이나 twitching 줄 때 로드가 길다 보면 좀 불편을 해요. 그래서 그런 약간 구 센티미터가 더 긴 스펙들은 웜 낚시의 주력으로 되는 로드 스펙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사용하시는 낚시 스타일이 뭐 칠십 퍼센트가 웜이고 한 삼십 퍼센트가 hard bait다 그러면은 요거와 다른 스펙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건 제가 자막으로 따로 추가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가성비, 가성비 로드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뭐 입문하시는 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입문하시는 분도 실수로 낚싯대를 파손시켰을 때 부담 없이 또 한번 무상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구매를 해보셔서 사용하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이제 뭐 전체적인 걸 보여드리자면 일 절대는 이렇게 끝에서부터 가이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절대 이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 하나에 여기 보시면 이제 바늘걸이, 바늘걸이가 하나 있고 릴 시트가 있고 one grip, 코르크 one grip입니다. 어, 디자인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컬러풀한 로드를 처음 써봐서 좀 살, 솔직히 좀 기대가 돼요. 이 로드가 뭐 얼마나 잘 버텨줄지 모르겠지만, 어, 근데 이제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이 로드를 사셨다면은 요 코르크 이제 보호해주는 비닐은 될 수 있으면 안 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자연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닌 이상 일부러 떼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코르크 마감 상태가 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막 이런 데 까져 있고 그래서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일단은 로드 부가적으로 아까 설명드린 대로 보여드린 요 로드 벨트랑 앞에 이제 taper 팁 보호해주는 팁 보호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로드마다 다 들어있습니다. 보증서도 다 같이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어, 혹시 이 로드를 사실 거라면 어, 저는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십만 원 미만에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로드를 찾는다라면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본사가 대구에 있어요. 이거 지금 대구에, 대구에서 택배를 받은 건데, 어, 이제 뭐 지금 다 힘들잖아요. 힘드니까 기왕이면 국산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한 번씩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건 저도 제 돈 주고 직접 구매한 거고 뭐 스폰 받은 것도 아니고 제가 쓰려고 사본 거기 때문에 앞으로 요 세 개의 로드 가지고 또 재밌는 허니와하비 낚시를, 낚시 영상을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음으로 이제 내일 정도 이제 다른 제품이 올 건데, 그건 이제 로드가 아니고 이제 루어 낚시에 관련된 집어제, 이제 비베이트라는 집어제가 있는데, 이제 피를 흘린다는 그런 되게 신기한 집어제가 있어요. 그거를 구매를 해놨기 때문에 내일 정도에 택배가 오면 한번 영상을 같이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그렇게 구독을 안 누르고 가야 속이 후련했냐?